오늘은 소리장도와 구밀복검이라고 하는 고사성어의 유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장도는 웃음 속에 칼이 숨겨져 있다. 속뜻을 보면은 겉으로는 친절하게 보이지만 속마음은 음흉한 사람을 비유하는 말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중국 당나라 태종 때부터 고종까지 이 대에 걸쳐서 감찰어사, 중서령 등 그 높은 벼슬을 지낸 이의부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성격이 교활하고 아주 악랄해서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있으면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음해를 하고 제거해버리는 이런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겉으로는 온화하고 공손한 태도를 보이면서 입가에는 항상 미소가 사라지지 않는 아주 선량한 얼굴을 하고 다녔다고 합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그 이의부의 웃음 속에는 칼이 숨겨져 있다. 의부 소중유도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소중유도라고 하는 말이 변해가지고 소리장도라고 하는 성어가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 소리장도와 아주 유사한 고사성어가 하나 있는데 구밀복검입니다. 이거는 입에는 꿀을 바르고 있지만 뱃속에는 칼이 숨겨져 있다. 이 속뜻을 보면은 겉으로는 달콤한 말을 하면서도 내심으로는 남을 해칠 마음을 갖고 있음을 비유하는 말이다. 이 고사성어는 당현종의 치세에 문벌파로서 재상에까지 오른 이림보로부터 나온 이야기입니다. 이림보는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중국 역사상 가장 치졸한 간신으로서 일 위를 차지한 사람입니다. 진나라 때 조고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조고라는 사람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진나라를 건국 십오 년 만에 망하게 한 그 환관으로서 간신의 대명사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과 함께 당나라 초기에 석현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 또한 간신으로서 아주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유명한 간신이었던 조고와 석현의 가장 장점을 빼닮은 사람이 당나라 현종 때의 이림보라고 합니다.
이 사람이 현종 치세에 현종의 눈을 가리고 어, 또 권좌에 십팔 년 동안이나 있으면서 인사권을 손에 쥐고 자기보다 능력이 있는 사람은 전부 음해하고 제거해버리는 어, 아주 온갖 추악한 짓을 어, 다 저질렀습니다. 중국 역사상 가장 추악한 간신의 대표였던 그 이림보를 당현종은 어, 충직한 신하로 철석같이 믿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당시의 그 일반 사람들의 어, 이림보에 대한 평가에서는 어, 입에는 꿀을 바르고 뱃속에는 칼을 품은 사람이다. 구밀복검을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평가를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생전에 영화의 극치를 누리며 호사스럽게 생활한 이림보도 죽은 후에는 생전의 관직을 모두 박탈당하는 치욕을 겪었고 부관참시까지 당했습니다. 살다 보면은 이런 부류의 사람들을 간혹 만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미리 경계하는 자세도 필요하고, 그리고 우리가 삶에 있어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소리장도라든지 구밀복검을 하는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지 않도록 마음을 올바르게 갖고 행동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을 잘못 살다 보면은 자기 자신은 물론이고 자기 후손들에게까지 그 화가 미친다는 말이 있는데, 뭐 인과응보라든지 사필귀정이라는 고사성어가 그 의미를 말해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고사성어 소리장도 그리고 구밀복검의 뜻과 유래를 살펴봤습니다.